그리고 뭐 우리가 좀 사갔다는 게 아니고 그래도 좀 신선한 사람이 있으면 또 신선한 재미가 나오지 않을까 해서.
아,
아니 지금 여기
저도 박사님 지겨워요.
아,
근데 미안한데 나도 신선한 사람이 필요해.
내
아니, 코시가 그렇게 요즘 여자 스트리머들이랑 논다는 소문이 있던데?
문제이드나
뭔 소리야. 나 맨날 혼자 던파했구만. <laughs>
아니, 내가 듣기로는 막 방송 끝나고도 막 같이 놀고 막 이러는 사람이 있다던데.
불러줘?
혹시 멋있다.
아, 야, 일단은 너 초대할 수 있는 분들 저기 닉네임 여기다 싹 다 적어봐.
저한테 시로코 짤 받을래요? 이러면서.
아니, 술술 나온다, 코시야?
어? 아니 그냥 자주 노는 사람?
너의 어항 속에 이 네 명이 갇혀있는 거지, 지금.
어항이라니!
<laughs>
잠깐만.
아니
맞아,
야, 계속
잠깐만.
아니야?
나와. 내가 멈췄다 싶으면 계속 나와.
이거 오해가 크네.
이 네 명 중에 그래서 누구를 우리한테 소개시켜주고 싶은데?
이미 지금 내가 볼 때 할
물어봐서 되는 사람,
아니, 여기 네 명 중에 누가 첫 바다로 이제 부르면 재밌을 것 같은데. 재밌고 뭔가.
재밌는 사람은 라디오님이 재밌지 않을까?
나머지 분들은 재미가 없다 이런 얘기인가 그러면?
아니 그게 아니.
아, 오케이. 야, 이거
박사님
야, 제가 지금 말씀드린
나중에 알게.
나 속상해.
keeping.
나 오늘 못하겠다.
아, 그때 우리 그 소개팅 그거 했었는데 라디오님이랑 코시랑 잘 되고 있나 보네.
아니 그냥 일주일마다 한 번씩 같이 게임하고 있어.
그래.
저 나머지 분들은 일주일에 한 명씩 이제 게임하는 거야? 4일 잡고?
아니? 아니?
월요일 나은님,
아니 뭔 소리야. 아니야.
수요일 라디오님, 목요일 두목님 이렇게?
코시 멋있다.
와, 인생은
아니라니까. 아니 오해가
그 나머지
멋있다.
코시처럼.
크네.
짝수 시간에 우리랑 해주는 거고. 존나게 고맙네.
인생은 코시처럼.
인생은 코시처럼.
어잉?
이것도 가차야.
갈고리에 세 번째 걸리거나 잠식된 이후에 다시 갈고리에 걸린 생존자는 뭐야?
무조건 저게 관리다고? 아, 씨.
누구지? 누구지?
오, 깜짝이야, 씨발. 와, 뭐야?
누구지?
<laughs>
누구시지? 강지였구나. 다른 분들은 어디 계시지?
깜짝 놀랐어.
분들은 어디 계시지?
살리러 가는 중, 살리러 가는 중. 형제 좀만 버텨.
나.
와!
다른 분들은 어디 계시지?
어 뭐야? 뭔 소리야? 무슨 소리야?
와!
아니, 아니.
너무 재밌다 데바데. 내가 이거를 하려고 유튜브를 찾아왔지.
네.
어?
와! 진짜 존나 싫어, 씨. 와!
고생했어요.
나 진짜 님 너무 싫어요.
<laughs> 어? 냄새가 나는데? 어? 내가 된다고요?
와, 어떻게 알았지? 어떻게 알았지?
도망가신다고요?
언니, 이거 코시 살려야 되는데?
솔직히 살려주세요. 죄송해요. 제가 늦었잖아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오케이.
야, 솔빈 언니는 진짜
자, 일단 살리세요.
<laughs>
뭐 거의 깍두기에 발전기도 못 돌리신다, 야.
오케이.
도망가! 도망가!
아, 조금.
도망가.
편하게 가셔도 늦지 않을 듯.
뭐야, 앞에 나타나기 전에 말 좀 해주고 나타나주면 안 될까요?
뭐야?
진짜 심장이 너무 아프거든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나타날게요.
와!
자, 말씀드렸어요. 말씀드렸잖아요.
진짜, 아, 왜 이렇게 빨라요? 느리다며!
쳐도 돼요? 쳐도 돼요? 쳐도 돼요? 쳐도 돼요?
안 돼, 안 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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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니.
저 어떡해요.
거기가 어디 안 보여.
길 막혔어요.
이거 누구지? 이거 솔빈님인데?
아, 잘못했어요.
<laughs>
<laughs> 잘못했어요.
다 맞고 다녀. 나 상대하는 동안 왜 다 도망을 못 간 거야?
앉았다 일어났다 10번 실시. 앉았다 일어났다 10번 실시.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지금 거기 두 명 뭉쳐있네.
어떻게 하지?
안 흩어져? 안
선생님,
아니 버블
흩어져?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식구가 대체 뭐길래 씨발.
안 흩어져!
아니, 아니, 선생님.
내 앞에 사람이 죽어 있어요.
넌 먹잇감이니까 나중에 잡을 거야.
잘 도망가.
눈 구라다!
이 개새끼야.
<laughs> 아!
와.
아, 내 눈!
야.
아! 아, 내 눈! 아, 내 눈!
눈뽕 당했나 봐.
고친다고? 그거요?
어.
됐어.
나이스!
아.
하나 남았다, 하나.
와, 빨라, 빨라.
야.
야, 하나밖에 안 남았다고? 잠깐만, 큰일 났는데. 아, 이제 잡이 없습니다.
어머.
쭈빼기.
씨.
떠날 거야.
어머, 거기서 무슨 소리가 들리는데?
떠날 거야.
강지야.
이거 뭐야?
이거 누구세요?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아! 아, 아파!
떠날 거야.
안녕하세요. 자, 강지는 이제 두 번째 거리기 때문에 빨리빨리 구하셔야 될 겁니다, 여러분들.
나이스!
미안한데 첫 번째야.
아, 그래? 첫 거리인가? 자, 다들 강지를 구하고 싶지 않으신가?
언니 여기로 오시면 안 돼요.
이거 페이크.
가라. <laughs>
뭔가 강지 좀 구해주겠니?
도망갈 데 없을 것 같은데, 거기 도망갈 데 없을 것 같은데, 도망갈 데 없을 것 같은데.
아! 너 왜 안 돼요?
야, 안 돼.
왜 안 돼요? 왜 안 돼요?
한 방인가 보다.
비상구가 열리면은 한 방입니다.
한방폭이다, 한방폭.
뭐 한 번 안 된다고 했는데?
한방폭 쓰는 게 어딨어요?
빙글빙글 빙글.
그렇죠? 거기 탈출구가 없는데, 탈출구가.
저기요. 아, 죄송해요. 아!
오케이, 오케이. 깍두기 찬스, 깍두기 찬스, 오케이.
죽음은 탈출구가 아니다.
<laughs>
아유, 이거 자꾸 이거 날렵하게 그 어딜 자꾸 도망가셔, 이분.
아, 이거
코시님이네.
뭐야?
언니,
문이
옷 입은 게
언니.
어딘지 모르겠어.
코시님이네.
와!
코시님이네.
왜 그러세요?
아니, 문이 어딨어, 이거?
아이, 한 번만 걸려요, 한 번만. 나도 먹고는 살아야 될 거 아니야.
아, 저 아파요.
나도
문이 안
문이
한 번은 걸어야
보여.
어딨어,
될 거 아니야.
아이, 그만 걸어!
이게?
자, 나도 먹고는 살아야지.
아, 이제 스페이스바 눌러야 되잖아요.
응.
나도 먹고는 살아야지. 나도 지금 한 번도 못 걸었는데.
너무
오오오오오, 좀 치는데, 좀 치는데, 좀 치는데?
감사합니다.
야, 문 열어!
잠깐만.
둥글게 둥글게!
좀 치는데?
야, 문 열어, 문 열어!
문을 열어?
나가자!
문을 열어?
<laughs>
어디 누가 문을 열어? 누가? 도대체 누가? Why?
나도 나갈래.
강지냐? 또 너야? 넌 안 되겠다, 강지야. 내가 복수 좀 해야겠어.
문이 어딘데? 문이 어디야?
야, 나가! 그냥 우리끼리 나가!
뭐야?
<laughs>
아, 이거 반대편인데?
네, 나도 데려가.
에, 치료해, 치료해.
야, 안 살려?
안 살려, 안 살려.
나도 데려가.
안 살려, 안 살려, 안 살려, 안 살려.
왜 솔빈님 안 살릴 거야?
안 살려, 안 살려.
출구가 어디야?
안 살려, 안 살려.
출구가 어디야?
아, 왜? 솔빈님 살려야지.
출구가 어딘지는 알려줄.
와!
네.
우와! 오!
우리 나가. 그런 식으로 우리 나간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솔빈님 데리고 올게. 여기서 이제 기어가시면 돼요. 자, 화이팅.
으쎄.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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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녀를 쳐다보지 마.
안 돼! 안 돼!
<laughs> 나도 데려가. 아, 나도 데려가.
아이고, 솔빈님. 어딜 가시려고요?
안 돼!
자, 여기서 다 다시 출발. 한 세트 더 출발. 영차, 영차.
영차.
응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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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짜.
와우,
자, 한 세트 더.
아니, 나한테.
아직 시간 많아, 시간 많아. 이번에 진짜 들어가면 돼. 어?
어?
야, 너
잠깐만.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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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배신했다.
와, 뭐야, 칼찌였어?
뭐야?
와, 나 탈출했어, 탈출했어. 어떻게 탈출했지?
<laughs> 뭐야 이거?
체크를, 아, 체크 없지? 뭐지?
뭐지?
운명이지 뭐.
와.
라장이가 살인마 한번 해보자.
아이, 그래. 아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어흥.
Up on the housetop, reindeer paws. Out jumps good old Santa Claus. Down through the chimney with lots of toys, all for the little ones' Christmas joy.